안녕하세요. 주의 날 예배를 함께하고자 찾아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의 말씀과 찬송이 위로와 믿음을 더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주님의 종으로 살아가고 싶습니다. 주님만을 섬기는 자로 생애하고 싶습니다. 성경 말씀을 아는 것으로 그치는 삶이 아니라 주님께 내 마음을 드리고 의지를 드리는 신앙으로 나아가고 싶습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바침으로 그 마음이 새로워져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저희는 원래 주의 법과 말씀을 사랑하지 못하고 즐겁게 여기지 못하니 주여 이런 우리의 마음을 고쳐주시고 새롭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의 귀한 보혈을 믿고 기도하오니 저희를 새롭게 하시고 저희를 고쳐주시고 저희를 다시 일으켜주셔서 우리가 매일 용서받는 경험을, 새롭게 창조된 경험을 하게 하시어 저희가 마음을 주님께 바치는 신앙으로 생애하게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골로새 1장 14절에 있는 말씀을 좀 펴서 잠깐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1장 14절을 좀 펴서 보시기 바랍니다. 골로새서 1장 14절 보시면 그 짤막한 말씀 가운데 우리가 좀 깨달아야 할 아주 귀중한 구절이 거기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골로새서 1장 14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구속 곧 무엇을 얻었도다 그랬습니까? 죄 사함을 얻었도다. 다시 말해서 구원과 구속과 죄 용서함, 죄 사함을 같이 동의어로 사용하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죄 사함 받는 것입니다. 죄 용서받았다고 하는 것은 구속받은 것이고 우리가 구원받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죄 용서함 받고 죄 사함 받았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깊고 힘 있는 내용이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것을 우리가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누가복음 5장 17절부터 26절까지 있는 말씀을 좀 보십시다. 누가복음 5장 17절부터 26절까지 있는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여기 있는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 중풍병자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의 집에서 말씀을 전하실 때 그때 지붕을 뚫고 침대에 누워서 예수님께 내려보낸 그 중풍병자 말입니다. 우리 그 이야기를 한번 같이 좀 읽어보도록 하십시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만은 17절부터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5장 17절부터 26절까지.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 각 촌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나온 바리새인과 교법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하니라. 참 이상하죠? 예수님께서 그러한 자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데 그들이 예수님이 꼭 필요하고 정말 나음을 받아야 할 그런 환자들이 예수님께 나아갈 수 없도록 사람들이 꽉 차 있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모이는 사람들이 무엇 때문에 모이는 겁니까 지금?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구경하기 위해서 모였지만 여기 있는 장면 보면 정말 절실하게 그 가운데서 이 지방에서 예수님을 가장 필요로 하는 이 죄인을 막고 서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이 지방에서 지금 이 가버나움 지방에서 예수님을 가장 필요로 하는 이 사람이 가는데 그 사람을 막고 서 있는 사람들이 이 교회 교인들이 아닙니까? 얼마나 많은 경우에 우리가 사실은 교회 안에서 그러한 입장에 서 있는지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19절 다시 읽읍시다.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하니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여기에 기와라고 말했지만 사실 기와가 아니고 그 당시에는 이 지붕을 어떤 이런 우리 한국말로 슬레트라고 그러나요? 이렇게 이제 위에 이 콘크리트 같은 걸로 세멘트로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아래 이런 천장을 그러니까 이 집 아니면 마른 나무, 가지 그런 걸로 이 얼기설기 해놓고 그 위에 지금처럼 이렇게 좋은 시멘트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은 돌 같은 걸 놓고 또 흙을 다지고 이렇게 해서 잘 이렇게 그 위에 비가 새지 않도록 만든 다음에 그 안에는 이제 풀들과 마른 나무를 엮어서 천장 비슷하게 만들어 놓은 그러한 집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그래서 기와라고 하는 것보다 그 위에 있는 흙, 돌 그런 걸 다 뜯어내고 또 그 안에 있는 이제 천장으로 만들어져 있는 그런 나무들, 가지들, 마른 나무 잎사귀들 그런 걸 걷어내는 이제 그런 입장을 여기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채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저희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의논하여 가로되 이 참람한 말을 하는 자가 누구뇨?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그 의논을 아시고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 마음에 무슨 의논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그 사람이 저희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가로되 오늘날 우리가 기이한 일을 보았다 하니라. 우리가 오늘날 기이한 일을 보았다 하니라. 참 정말 기이한 일이죠. 여러분 아십니까? 이 세상에서요 가장 기이하고 기적적인 사건은 사람의 변화입니다. 그렇죠? 사람의 인간의 변화고 그 사람 마음 가운데 변화입니다. 이 악랄한 그런 죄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죄 사함을 얻고 변화되어서 마음이 거듭나고 새 사람 되는 것, 그것처럼 세상에 기이하고 큰 기적이 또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용서는 그 죄인을 소생시키는 구원이에요. 성경은 말하기를 구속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다시 말해서 구원은 죄 용서인데, 죄 용서는 주님께서 우리 과거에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한 기록을 살짝 지워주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용서하시고 우리 죄 사함을 주실 때 그 죄 사함과 용서는 내 속에 생명을 주고 내 속에 있는 내 속사람과 영혼을 부활시켜서 새로운 사람 만드는 그런 능력의 역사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죄 용서와 죄 사함은 구원입니다.
죄 용서는 우리 죄에 대한 그저 과거에 지은 죄를 씻으시는 주님의 보혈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보혈의 능력은 우리 죄를 씻으실 때 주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것은 당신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죄의 용서는 부활이요, 죄의 용서는 새 사람이 되는 것이요, 죄의 용서는 중생이요, 죄의 용서는 죄에 대한 과거의 죄를 잊어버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것을 주님께서 설명하시는 겁니다. 여기 말씀하기를 이 인자가 땅에서 죄를 용서하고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에게 알게 하기 위해서 내가 이 병자를 고쳤다, 고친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내가 내 죄를 사한다라는 말이 더 쉬우냐, 아니면 이렇게 완전히 죽은 중풍병자를 통해 향해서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이 둘 중에 어느 말이 더 쉬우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두 개가 다 똑같은 거라 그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네 죄를 사했다, 내 죄가 사함받았다는 그 얘기와 일어나서 침상을 가지고 걸어가라는 얘기는 똑같은 동의어라 그 말이에요. 예수께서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래서 이 이야기는 주님께서 우리 인간들의 죄를 사하시는 용서의 경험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기 위한 실물 교훈입니다. 흔히 사람들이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하시는 것은 믿겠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죄 짓는 것으로부터 지켜주실 것은 믿기가 어렵다고 말들을 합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내 죄를 용서하시는 것은 내가 믿겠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죄 짓는 것으로부터 지켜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기가 어렵다고 말해요. 다시 말해서 용서는 믿는데 용서의 능력을 믿지 못하겠다고 말합니다. 이게 뭔가 잘못된 생각이죠? 요한복음 20장 31절에 예수께서 말씀하기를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흔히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하실 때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노를, 하나님의 진노를, 화를 푸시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정반대예요. 주님께서 우리 죄를 용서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지은 죄 때문에 화가 나 있는 화를 마음속에서 푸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그러한 적개심을 가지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노를 푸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그 죄 때문에 우리 인간의 마음속에, 우리 속에 문제가 생긴 것이에요. 그것을 주님께서 용서하심을 그걸 풀어주시는 것이에요. 우리가 용서받지 않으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책감 때문에 우리 성격이 이상하게 삐뚤어져 버려요. 그래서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게 아니에요. 그래서 싸우고 분쟁이 있고 용서하지 못하고 이상하게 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죄가 사함받았다라는 주님의 용서를 확신할 때에 치료가 생기는 것이에요. 마음속에. 그때 마음속에 자기 속에 있는 응어리진 죄 때문에 생긴 결과가 풀어지는 것이에요. 그게 마음속에 먼저 풀어져야 육신적인 치료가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파워가 죄인의 마음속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기를 요한복음 6장 63절에 말씀하기를 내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예수님의 말씀이 생명이고 영이에요. 내 죄가 사함받았다. 아, 그 얘기가 얼마나 좋은 얘기예요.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오늘 저녁에, 예? 내 죄가 용서받았다. 그 얘기만 우리가 들을 수 있으면, 예? 더 이상 바랄 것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없죠. 그런데 보세요. 용서받은 자가 계속해서 그 죄에 머물러 있으면 용서의 능력과 축복을 경험하지 못한 자입니다. 용서받은 자가 계속 그 죄에 머물러 있으면 용서의 능력과 그 축복을 경험하지 못한 자예요. 여러분, 중풍병자는 말이죠. 그 죄 속에서 자기 생명을 완전히 낭비하고 살고 있었던 겁니다. 지금. 디도서 2장을 보십시다. 디도서 2장 14절입니다. 디도서 2장 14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여러분 불법이 뭡니까? 죄죠. 모든 죄에서 우리를 어떻게 하시고? 구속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무슨 일에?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랬습니다. 그렇죠? 우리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그랬어요. 이게 구원이에요. 이것이 용서예요. 이것이 죄사함이에요. 모든 죄에서 우리를 구속해 내야 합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모든 죄로부터 불법에서 우리를 구속해 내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용서하신다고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게 은혜입니다. 은혜입니다. 에베소서 4장 24절. 에베소서 4장 24절 보십시오. 이렇게 말씀되어 있어요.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하심으로 지으심을 받은 무엇이 되라? 새 사람을 입으라. 여러분, 지었다 하는 것은 창조입니까? 진화입니까? 창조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새로운 창조를 받은 진리의 거룩함으로 새 창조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게 죄 용서받은 안 받은 사람이에요.
죄 용서는 창조예요. 죄 용서는 기가 막힌 능력, 주님의 힘이고 능력이에요. 죄 용서를 받을 때 치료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 용서는 무엇으로? 주의 말씀을 믿음으로. 어디에 있어요? 성경 말씀. 똑같은 말씀을 믿고 받아들임으로 내 속에 죄 용서했을 때 내 속에 속사람이 변하고 재창조함 받고 성품이 바뀌는 겁니다. 내 속에 악하게 살던 것이 의를 위해 선한 일을 위해 열심하는 백성으로 바뀌어지는 겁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구원받는 죄사함의 경험, 용서와 구원의 경험이 늘 여러분 속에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가 중풍병자의 이야기를 읽고 보면서 우리 자신들을 그 속에서 발견합니다. 죄로 인해서 찌들어져 하나님 위에 살지 못하고 전신마비된 것처럼 살고 있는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고 매일 주님께서 저희 죄를 사하시는 구속의 경험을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이시여, 주님께서 우리 속에 재창조하시는 역사를 베풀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전신마비된 병자와 아무 다를 것이 없습니다. 주님이시여, 저희를 살려주셔서 저희 힘으로 저희를 구속할 수 없사오니 매일매일 하나님 우리 곁에 오셔서 내 죄가 사함받았다고 말씀해 주시고 주의 사랑을 바라보게 하시고 용기와 소망 갖게 해주시길 기도합니다. 그 주님의 음악 같은 음성이 저희 속에 들어올 때마다 매일 아침 새 사람으로 태어나게 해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타고난 성질대로 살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우리가 배양한 악의 그런 추세에 따라 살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위에 선한 일에 열심한 의로운 사람처럼 살 수 있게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 속에 죄를 용서하시는 사함 사심과 구원을 베풀어 주시기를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을 의지해서 간절하게 간구하옵나이다.